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취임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이재명 대통령의 업무 추진 능력과 디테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제 강유정 대변인이 대통령실 브리핑룸에 카메라 네 대를 추가로 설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발언 듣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휴일에도 애 많이 쓰십니다. 오는데도. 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발맞춰 대통령실 브리핑룸 시스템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언론과의 소통 현장을 다양한 각도에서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를 네 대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과 관계자들만 비추던 기존의 일방적인 소통 방식에서 벗어나 기자 여러분이 질의하는 모습과 현장 상황을 쌍방향으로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알 권리와 브리핑 투명성을 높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에 따른 것으로 계약 발주와 카메라 설치를 거쳐 유월 중순 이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국민과의 소통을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정 철학에 맞게 기자들이 질문하는 모습도 국민들 알 권리 차원에서 보여주자는 디테일. 앞서 재밌네 재밌어 재밌어지겠네 라는 한 기레기의 발언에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결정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무리 바빠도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우리 시민들의 반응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언론개혁은 이렇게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이왕이면 포털이든 신문이든 할 거 없이 기자가 쓰는 모든 기사에 이름뿐만 아니라 의무적으로 기자의 사진을 첨부하게 하는 방향은 어떨까 싶습니다. 일부 얼굴을 공개하는 기자들도 있지만 대다수의 기자들이 얼굴을 공개하지 않다 보니 가짜뉴스 또는 악의적 선동 기사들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자신의 얼굴을 공개한 상태에서 기사를 쓰면 책임감이 더 커지면서 가짜뉴스나 악의적 기사 줄어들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용산 대통령실을 보고 무덤 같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예 업무를 볼 수 없을 정도로 기존의 모든 것들을 다 치우게 한 자, 바로 정진석과 윤재순 총무비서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진석과 윤재순이 지난 오월 각 부처에서 대통령실로 파견 나온 정부 부처 공무원들을 복귀시키기 위해 기존의 대통령실 이메일 계정도 삭제했고, 윤석열 정부에서 생성된 문서, 자료 등은 순차적으로 파기했고 컴퓨터는 초기화까지 했다는 겁니다.
한 정부 관계자는 부처 전원 복귀 결정은 정진석과 윤재순이 지시한 것으로 알고 있다. 인수인계 인원을 남기지 않고 전원 복귀 지시가 이례적이기는 했지만 워낙 직무대행 기간이 길었고 특별한 인수인계 사안도 없는 만큼 지시를 받아들였다라고 설명을 했고, 또 다른 경제부처 관계자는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 각 부처에서 일주일 안팎으로 파견 인사를 낼 것이라는 예상을 했다. 부처 복귀 지시는 사실상 대통령 비서실장과 총무 비서관밖에 내릴 수 없고 부처 공무원들은 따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보통 정권이 바뀌면 비서실마다 한두 명은 남겨두는 법인데 기본적인 인수인계를 방해하기 위해 전부 철수시키고 자료도 다 삭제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시스템 붕괴를 노린 것일 뿐만 아니라 정치적 복수입니다. 다음 정부의 발목을 잡기 위한 계획된 무정부 상태 만들기, 국가 시스템을 개인 감정으로 다뤘다면 그 자체가 국기문란 행위이고 또 한편으로 업무 방해입니다. 도망쳤다고 끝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 자신들이 한 행위가 범죄였다라는 것을 각인시켜줘야죠. 자, 그리고 세상에 서울 시민의 세금이 식민지 미화 세미나에 쓰였습니다. 그걸 주최한 단체는 그 이름도 유명한 리박스쿨. 행사를 연 장소에는 서울시의 이름이 박혀 있었습니다. 서울시의 공익활동지원금은 시민단체를 돕고 민주주의를 강화하라고 주는 돈인데 그 돈이 흘러 들어간 곳이 뉴라이트 역사관, 식민지 근대화론, 그리고 윤석열 옹호 발언이 넘쳐나는 한일 상생문화 공감 세미나. 행사에서는 한국은 식민지 시기 발전을 많이 했다. 일본이 인천 상륙작전을 도왔다. 육십오 년 한일협정으로 경제가 성장했다 등등의 발언을 쏟아낸 곳에 서울시가 후원을 한 것입니다. 논란이 되자 서울시는 몰랐다라고 해명합니다. 후원 명칭 사용 신청을 안 했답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는 무능합니다 라는 자백이거나 몰랐던 것처럼 연기하거나입니다. 일 년에 백 개 넘는 단체가 지원을 받는데 그중 어디에 세금이 쓰였는지 모르겠다는 것은 이건 실수가 아니라 방조, 방임이라고 봐야겠죠. 시민의 세금으로 역사를 왜곡하는 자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자, 공익을 팔아치운 정치 모사꾼 명태균 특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또 한 사람, 윤석열의 오른팔로 불리며 양평 고속도로를 휘게 만든 장본인, 바로 원희룡입니다. 민주당이 삼 대 특검 법안 공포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이 김건희 일가가 연루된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수사에 지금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하여 경찰은 원희룡과 양평 군수를 지냈던 김선교 국힘 의원을 소환 조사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혐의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입니다.
그동안 눈치작전 펼치다가 뒤늦게 수사하는 척하는 모양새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차피 특검은 피해갈 수 없을 텐데 어디 도망가지 못하도록 출국 금지라도 시켜놔야죠. 뻔뻔하고 후한무치한 태도로 일관한 원희룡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는데 윤석열 묻으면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는 걸 확실하게 각인시켜줘야죠. 자, 그리고 또 한 명, 언어폭력 갈라치기의 대가 이준석의 제명 청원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청원 요건 인원인 오만 명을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사십만 명에 달하는 분노한 시민들이 청원을 마쳤고 더 많은 시민들이 청원에 동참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국회는 이 분노한 시민들의 요구를 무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을 정지하는 형소법 개정안과 상법 개정안을 오는 십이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방침입니다. 이번 형소법 개정안은 대통령 당선 시에 현재 재판 중인 형사재판을 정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국힘당은 거세게 반대를 하고 있지만 이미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의 경우를 제외하고 형사소추를 하지 않는다는 법이 있음에도 또 이런 입법을 하게 되는 이유, 사법 장난질을 원천 차단하려는 목적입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의 임기가 십삼 일에 끝나는 만큼 그 전에 논쟁이 있는 법안들을 서둘러 처리하겠다는 것이죠. 대통령이 재판에 끌려다니는 우스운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그리고 이낙연이 주제넘게 이재명 대통령 취임 첫 주 총평을 내놨는데 불안하다는 둥 방탄이라는 둥 사법 리스크가 국가 리스크로 커지는 비상국면이라는 둥 아주 뻘소리를 정성스럽게 노려놨는데 국힘당에서 뭐라도 한자리 해보고 싶어 존재감을 드러내는 듯한데 그 불안은 본인의 심리가 더 불안해 보입니다. 본인 앞가림을 먼저 걱정하는 것이 우선일 듯합니다. 정말이지 정말이지 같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